오늘 본문 우리가 잘 아는 잃어버린 양에 대한 비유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것처럼 생각하시는 그들을 찾고자 하시는 주님의 마음에 대해서 이 비유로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목자의 심정은 잃어버린 한 영혼을 향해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목자가 양을 잃어버린 것을 알게 돼요. 어떻게 합니까? 그 양떼에 늘 마음을 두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돌볼 뿐만 아니라 잃어버린 양과 같은 믿음의 바깥에 있는 수많은 영혼들도 늘 주님의 시선 안에 담아두고 계신 줄 믿으셔야 돼요. 이 잃어버린 양의 초점이 잃어버린 한 마리에 있는 거예요. 마치 우리는 99마리처럼 생각해요. 그러나 우리에게도 잃어버린 그 한 마리와 같은 상황이 있고 때가 있었어요. 여러분, 잃어버린 한 마리를 찾기 위해 99마리를 두고 밤길을 찾아 헤매는 목자를 따르고 싶습니까? 아니면 잃어버린 한 마리는 아쉽지만 남은 99마리가 더 귀하기 때문에 잃어버린 한 마리를 포기해버리는 목자를 따르기를 원하십니까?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고생하며 기진하고 낙심하고 힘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참 목자 곁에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이 근본적인 문제를 저와 여러분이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필요한 것 하나, 불쌍히 여기는 마음, 이 목자의 심정을 가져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 마음으로 무장된 교회를 주님은 사용하십니다. 두 번째로 목자의 심정은 저와 여러분을 향해 있습니다. 한 영혼을 살리는 이 사역은 우리를 위한 것이에요. 우리도 영혼을 살리는 은혜를 맛보아야 되고 우리도 그 은혜의 잔치에 참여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오늘 이후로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이 주님의 목자의 심정이 새롭게 되고 충만하게 되고 불타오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평강교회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목자의 심정으로 영혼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